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십 장 삼십오 절로 삼십칠 절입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 특별한 대우를 받지 않으려는 노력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요. 이를 통해서 기도하는 제, 어, 기도의 제목을 얻고 기도할 수 있는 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참으로 특이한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어, 갑자기 예수님의 제자인 야고보와 요한이 불쑥 예수님 앞에 튀어나와서는 예수님께 요청을 합니다. 마치 백지 위임장을 이렇게 내밀면서 달라고 하듯이 어, 무엇을 요구하든지 거기에 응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이렇게 주님께 요청을 합니다. 자기들이 말하는 대로 다 들어달라라는 얘기죠. 이 마태복음에서는 동일한 이 스토리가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 엄마를 통해서 예수님께 요청이 되는 그런 장면으로 기록됩니다. 이 내용은 유사한데요. 오늘 이 본문으로 여러분 혹시나 어디 가서 예수님의 왼팔과 오른팔이 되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라고 했을 때 아멘 하시면 안 될까요? 안 될까요? 다시요. 어, 물론 그런 분들 없겠지만 오늘 이 본문을 삼아서 야고보와 요한도 예수님의 왼쪽 오른쪽 왼팔과 오른팔이 되게 해달라고 했는데 혹여나 잘못 들으셨을 때에 예수님의 왼팔과 오른팔을 요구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라고 했을 때 아멘 하면 안 될까요? 안 될까요? 네, 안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의미로 기록되지 않았습니다. 제자들이니까 그래, 내가 너희가 하는 그러한 요청에 내 제자들이니까, 내 가까, 가장 가까이 있는 제자들이니까 내가 그래 가장 좋은 자리로 너희한테 마련해 줄게 라고 주님은 답하지 않으셨습니다. 고로 우리는 이러한 축복에 아멘 하셔서는 안 되는 거죠. 주님은 그런 의미로 오늘 본문을 남겨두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베드로와 야고보, 요한은 예수님의 핵심층 제자로서 예수님이 가까이에서 예수님을 수발들고 또한 성경 속에서 많이 이들의 이름이 거론될 정도로 자주 예수님 곁에 <laughs> 나왔던 그런 제자들임은 분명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열두 제자들이 우열이 있거나 누가 더 사랑을 많이 받았고 누가 덜 받았고 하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모두가 동등한 예수님의 제자였으며 또한 모두가 동등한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부여받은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무언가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이렇게 연출되고 있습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나와서 높은 자리를 요구합니다. 갑자기 왜 이럴까? 얘네들이 갑자기 왜 이럴까? 이 제자들 사이에서 어, 이 자리에 대한 오해가 조금 생긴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이 있냐면 이 상황을 조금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지금 예수님과 예수님의 제자들이 어디로 향해서 가고 있냐면 예루살렘 성으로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 그곳은 어떤 대명사로 그 당시에 쓰였냐면 예루살렘 성은 왕이 사는 곳, 왕이 다스리는 곳, 곧 예수님께서 당신께서 메시아이며 왕이심을 제자들에게 많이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셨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으로 걸어가고 있는 중에 점점 예루살렘 성, 왕의 성이 가까워지니까 예수님이 그곳에 가시면 왕이 되실 거야 라는 이러한 생각 때문에 점점 그곳에 가까워질수록 마음이 요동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인 이들이 자극을 받아서 자리를 서로 탐하기 시작했습니다. 누가 크냐라고 하면서 누가 오른쪽과 왼쪽에 앉게 될 것인가 라는 것을 점점 예루살렘 성이 가까워지니까 자기들끼리 예, 속닥속닥 하기 시작한 겁니다. 여기에다가 덧붙여서 야고보와 요한보다 더 예수님과 가까이 했었던 제자 한 명이 있는데 저랑 같은 성씨를 가진 종친 예, 베드로라고. 예, 저는 물론 바깥 배자니까 목사님 그 안, 안에 배자하고 다른 거 아니에요. 그건 웃자고 한 말이고, 네, 제 종친인 베드로는 더 예수님하고 가까이 했습니다. 그런데 그 앞 사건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베드로가 예수님하고 대화하는 중에 약간 예수님께 혼나는 장면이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이러한 내용 아시죠? 어떤 한 부자가 있었는데 이 부자는 예, 어, 율법도 잘 지키고 나름 착하게 잘 살았던 한 부자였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서 나 이렇게 살았습니다 라고 하기에 예수님이 그래, 너 가진 것 다 버리고 나를 따라라 라고 하니까 이 사람이 근심하여 다시 돌아가게 된 겁니다. 이 장면 속에서 베드로가 어떻게 했냐면 십 장 이십팔 절 말씀에 보시면 이 앞절의 말씀인데요. 베드로가 여짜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리고 주를 따랐나이다. 이, 다시 읽으면요, 예수님 대화 중에 예수님 보세요, 저 부자는 예수님이 따라라 라고 했을 때 버리고 따르지 못했는데 나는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라고 얘기한 거예요. 지금 이때 예수님이 이 자신 있게 이러한 말을 한 베드로에게 아, 예수님 좀 칭찬해 주셨으면 좋겠는데 예수님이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요, 좀 가르쳐 주셨어요. 베드로야, 네가 가장 먼저 나를 따랐다라고 해서 자신만만해 하지 마. 나중된 자가 먼저 되고 먼저 된 자가 나중될 수 있어 라고 베드로에게 약간의 경고성과 함께 하나님 나라에 역전되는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가르쳐 주셨어요. 바로 이 장면을 보고 있었던 야고보와 요한. 아, 기회다. 베드로가 지금 예수님께 약간 혼나는 것 같다. 지금 수제자인 베드로를 따라잡을 수 있는 좋은 기회다. 예루살렘 성, 왕의 성도 가까워지겠다. 베드로인, 아, 수제자인 베드로도 예수님께 지금 어떠한 질문 중에 어, 약간의 어, 혼나는 장면도 보였다. 야고보와 요한이 그 장면을 보고서는 빈틈을 타고든 겁니다. 그리고는 예수님 앞에 섰습니다. 십 장 삼십오 절의 말씀이 여기 이어집니다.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원하옵니다. 아니, 무엇이든지 구하는 바를 해달라. 참 용감한 청년들이죠. 뭐든지 예수님 들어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한 겁니다. 베드로가 은연중에 혼나게 되니까 빈틈을 노리고 예수님께 어떠한 자리를 요구하고자, 예수님, 지금 제가 예수님께 어떤 부탁을 할 건데 꼭 들어주셔야 됩니다 라고 하면서 그 빈틈을 들어가면서 예수님께 지위, 자리를 요구한 것입니다. 여러분, 안타깝게도 이 요구는, 이 요청은 성경에서 자리에 대한 부정적인 대표 사례로 기록이 되었어요. 이 왕들의 성인 예루살렘도 가까워지겠다. 베드로도 이번에 한번 경고를 먹었겠다. 그 사이를 파고든 이 두 사람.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다시 물으십니다. 삼십육 절에 <clears throat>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아니, 물었잖아요. 야고보와 요한이 그렇게 요구했잖아요. 무엇이든지 구하는 대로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 뭘 바래?
백지 위임장을 달라고 했는데, 무엇이든지 들어달라고 했는데 그럼 뭘 해줄까? 삼십칠 절 말씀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영광 중에라는 말은 주님이 왕이 되시면, 예루살렘 성이 가까워지고 있어요. 왕이 되시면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해 주십시오. 저는 성경을 보면 너무 이런 부분이 재미있습니다. 너무 재미있어가지고 보다가 그냥 혼자 깔깔깔 웃습니다. 이거 보세요. 사람의 민낯이 그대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경 속에서 사람의 마음 속에 있는 것을 카메라로 담아내시고는 하나님의 눈으로 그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는 민망하게 기록으로 남겨놓으셨어요. 오늘날 우리도 그러한 눈으로 보고 있다라는 것을 마치 말씀해 주시듯이 이렇게 기록으로 남겨두셨습니다. 하나는 왼쪽에, 하나는 오른쪽에 저를 앉혀 주십시오. 비록 지금 이 성경 글귀가 모르겠어요. 야고보와 요한이 천국에서 볼 수 있다면, 지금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 이 야고보와 요한이 이 과거에 이 부끄러운 고백을 했던 이 문구를 보고 있다면, 볼 수 있다면 그냥 한번 상상을 해보건대 얼마나 민망하겠습니까? 왜 지도자들이 말을 삼가 참 조심해야 되는데 때로는 실컷 흥분해서는 회의 중에 이런 말 저런 말, 내가 옳다고 생각하는 어떤 말, 상대방이 내 감정을 조금 흐려나왔기에 그냥 감정이 동요해서는 이런 말 저런 말 다 하고 나면 여러분 집에 가서 얼마나 이것 때문에 후회를 많이 하는지 모릅니다. 잠을 자려고 누웠는데 잠이 안 와요. 내가 왜 그 말을 했지? 조금만 뜨거운 침 한 번 더 삼켰으면 좀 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일이 될 수 있었는데 라고 생각하면서 잠이 안 옵니다. 야고보와 요한도 그렇지 않을까요? 만일 한번 상상을 해보건대 지금은 주님 품에 있지만 야고보와 <laughs> 요한이 이 문구를 보았다면, 자신의 모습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본다면 너무 부끄럽지 않았겠습니까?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주님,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서 주십시오. 하나는 오른팔로 하나는 왼팔로 저를 삼아 주십시오. 이 무슨 주님이 로봇도 아니고 주님이 조폭도 아니고 오른팔, 주님이 왼팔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요구를 하는 겁니다. 야고보와 요한이 잘못 이해해도 한참 잘못 이해했습니다. 메시아인 예수님, 왕의 역할, 또한 그분을 따르는 제자들의 자리를 잘못 이해해도 한참 잘못 이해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메시아가 되실 때 그 옆자리가 탐났던 거예요. 예수님을 정말 사랑해서 예수님 왕이 되시면 예수님을 너무 사랑하니까 예수님 곁에 있고 싶어요. 정말 한시, 한시도 빼지 않고 예수님께 도움이 되고 싶어서 오른쪽과 왼쪽에 오른팔과 왼팔이 되고 싶어요 라고 요청한 거 아닙니다. 만약에 그 의미로 요청이 되어서 예수님도 좋게 여기셨다면 그래 알았다, 그렇게 해줄게, 이렇게 섬기자라고 했지 그거 잘못됐다라고 수정하지 않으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요청에 예수님은 바로 교정을 해주십니다. 얘들아, 너희가 지금 구한 게 무슨 뜻인지 아니? 그건 고난과 죽음 가운데 동참해야 한다라는 거야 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세요. 삼십팔 절 말씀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보세요. 너희가 지금 잘못 알았다. 내가 말하는 건 그게 아니야. 고난에 동참해야 되는 거야. 이 십자가 져야 된다라는 거야. 이에 대한 대답으로 또한 야고보와 <laughs> 요한이 대답을 하는 장면이 있거든요. 점점 갈수록 엄청난 파워를 보여줘요. 그 다음 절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내가 마시는 잔을 마시며 내가 받는 세례를 받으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줄 것이 아니라 누구를 위하여 준비되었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다. 야고보와 요한 참 용감하죠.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야고보와 요한을 보면서, 아 물론 지금은 이러한 모습으로 있지 않겠지만 <laughs> 이때의 이 모습을 보면서 우리를 보게 되는데, 이야, 이해력은 바닥인데 충성도는 최상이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어요. 이해력은 바닥이에요. 지금 아는 게 하나도 없이 너 이거 이렇게 할 수 있겠어? 라고 하니까 무조건 충성이에요. 할 수 있습니다. 뭔지는 모르겠는데 그저 할 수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는 마지막 정점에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십니다. 사십삼 절, 사십사 절. 이건 같이 읽어보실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을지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모든 사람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아멘. 하나님 나라의 자리에 대한 가치관, 그것은 예수님이 생각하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관은, 자리에 대한 가치관은 제자들의 생각과 완전 달랐습니다. 낮은 자리, 섬기는 자리, 예수님과 가까워질수록 더 종이 되어가는 그러한 모습의 자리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특별히 오늘 부서장 또한 위원장 여러분, 여러분 모두 장이시잖아요. 장. 오늘날 우리는 자리에 대한 욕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모두가 그래요. 모두가. 저도 목회자로서 저도 그렇습니다. 자리에 대한 욕심이 많은 것 같아요. 그 자리에 앉으면 특별한 어떠한 대우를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고생도 많이 하지만 희한하게 사람은 자리에 대한 욕심이 다 내면 속에 숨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얻기 위해 노력들을 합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의 생각을 교정하기는 주님이 보시기에 우리들 일부러 그런 노력할 필요 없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주님, 제가 오른쪽에도 앉고 왼쪽에도 앉고 싶습니다. 아니야, 그럴 필요 없어. 여러분은 모두 이미 특별한 존재들이십니다. 주님은 어느 한 사람을 양 옆에 이렇게 끼고 누구는 더 사랑하고 또한 누구를 더 아끼며 또한 누구를 더 잘 이렇게 밀어주고 돌보아주는 그런 분 아니십니다. 우리 눈에는 저 사람이 좀 더 특별해 보이고 또 저 사람이 쓰임을 많이 받으니까 더 멋지고 그런 거 아니라는 거예요. 더 쓰임을 많이 받았으니까 천국에서도 더 멋진 옷과 더 멋진 왕관을 쓰고 있겠지? 여러분, 이거 조심해야 됩니다. 주님은 아니다라고 얘기하세요. 어쩌면 이러한 이해가 현대판 야고보와 요한을 낳게 되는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를 동일하게 특별히 여기십니다.
교회에서도 내가 좀 특별한 대우를 받지 못했다라고 해서 마음 상해할 필요 없을 것 같습니다. 특별한 대우 없어도, 이런 대우, 이런 것 없어도 주님이 여러분을 특별하게 여기고 계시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진 한 장 보여드릴게요. 이 화단에 많은 작물들이 있습니다. 물론 저는 이런 걸 키울 재주가 없지만 네, 사진으로 가져왔는데 상상을 한번 해봅니다. 주님 곁에도 많은 제자들이 있었을 거예요. 열두 제자뿐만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그 외에 수많은 허다한 무리들, 제자들 많았습니다. 그 열둘만 사역한 게 아니라 칠십 인 사역자들도 있었고 그 많은 수많은 전도자들 함께 따라다니면서 주님의 제자로 함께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화단에 많은 여러 가지 작물들을 보면서 아, 그래, 이 화단에 다 다른 작물이구나, 모양이 다 다르구나, 이름도 다 달라. 제가 보기에는 다 상추인데 이름이 다 다르고 씨를 뿌리는 시기도 다르고 물을 주는 방법도 다릅니다. 어떤 거는 조금만 줘야 되고 어떤 거는 많이 줘야 됩니다. 언제 걷어야 되는지, 어떻게 가꿔야 하는지 다 다릅니다. 수확하는 시기도 다 다릅니다. 이해 없이 경작하면 농작물들 다 상합니다. 이름도 다르고 특성도 다 다릅니다. 농작물뿐만 아니라 여기에 있는 우리들도 다 그렇습니다. 어떤 것들은 아주 아름답고 또 어떤 것들은 좋은 과실도 막 맺고 또 어떤 것들은 하, 참 요거 정말 다루기 힘들다. 하나하나 다 갖고 줘야 되고 손이 왜 이렇게 많이 가? 예쁘게 생겨가지고는 왜 이렇게 손이 많이 가는지 모르겠네. 아, 요거 까칠한 것도 있네. 예. 정말 다루기 힘들어서 너무 손이 많이 가는 것도 있네. 그렇다고 해서 다 다르다고 해서 어떤 건 예쁜 거, 어떤 건 조금 못났지만 또, 또 열매도 맺는 거, 이런 차이가 있다라고 해서 하나님 나라의 화단에서 어느 하나 소중하지 않은 작물은 없습니다. 하나님이 모두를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그러하기에 여기 계신 성도님들, 교회에서 누군가가 나에게 특별하게 대우를 해주지 않더라도 서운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아주 특별하게 여기시는 분들이십니다. 아멘, 아멘. 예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기셨냐면 당신이 직접 죽으시기까지, 여러분들을 위해서 죽으시기까지 여러분들을 특별하게 여기십니다. 세상에서도 뭐 받지 않아도, 그런 대우 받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 앞에서 특별한 존재라는 것을 꼭 인식하십시오. 이걸 깨달은 사람하고 깨달은, 깨닫지 못한 사람하고는 얼굴 표정이 다릅니다.
오늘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나는 하나님이 특별하게 여겨주시는 사람이다. 누군가가 나한테 그렇게 특별한 대우해주지 않아도 나는 하나님께서 소중하게 여기시는 사람이기에 나는 특별하다. 주님이 여러분을 특별하게 여겨주십니다. 여러분, 저도 목사로서 이리저리 특별한 대우를 많이 받습니다. 겪은 일들 중에 어디 강사로 가기나 하면 이건 무슨 제가 왕이 된 것 같아요. 예. 무슨 엄청난 귀빈 대접을 받아요. 예. 차 태워주지. 공항에 내렸는데 공항까지 차가 대기해 있어. 바로 호텔로 데려다 주지. 얼마나 숙소가 좋았는지요. 저는 제 돈 내고 그런 데 가본 적이 없어요. 맛있는 거 먹여주죠. 높은 사례 주죠. 또 저를 처음 봤는데 너무 상냥하게 웃어주시고, 예, 너무나도 저에게 잘 대해주세요. 예. 저를 소개해 줄 때는 엄청 화려하게 소개해 주십니다. 어쩌면 나를 망칠 수 있는 일임에도 여러분, 이게 달콤해서는 때로는 이걸 즐길 때가 있더라고요. 그런데 또 마음 한켠에서는 야, 너 무슨 말 하냐, 너 오른쪽 왼쪽에 앉고 싶어. 계속 말씀이 저를 찔러옵니다. 특별한 대우를 받지 않으려는 노력이 또한 우리에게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내가 특별한 대우를 받지 않으려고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참 교회에 친절하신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나에게 특별한 대우를 해줄 때에, 나를 존중해 줄 때에 그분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실 수 있는 여러분 또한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나를 나쁘게 대해주는 사람도 있거든요. <laughs> 감사하게도 나쁘게 대해줄 때 더 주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는데, 나를 나쁘게 대해주는 사람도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용서라는 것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나한테 주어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어요. 십자가에서 죽음을 당하시면서 십자가 지신 것 다 우리 죄를 용서해 주시기 위함이에요. 이 기회가 아니고서 언제 내가 남을 용서할 수 있겠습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특별하게 대우하지 않고 어쩌면 나를 또한 참 좋지 않은 말로 그렇게 한다라고 할지라도 나는 이미 특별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 사람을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주님이 지신 십자가를 따라 나도 지는 방법입니다. 지지난 주일에 이 교육부 모임을 저기 콜맨하우스에서 했습니다. 이 교육부와 또한 집사님들, 권사님들 우리 교육부에서 함께 사역하는 어, 목회자들, 각 부장들 함께 모셔서 <coughs> 회의하고 식사하는 자리를 가졌었어요. 어, 얼마나 감사하게 다 준비해 주시고, 저 분명 더럽게 먹었는데 다 치워주시고, 물 한 잔 더 달라고 요청했더니 그 물조차도 따뜻한 물로 떠주시더라고요. 심지어 그분들 다 저보다 연세가 다 많으신데 목사라는 이름으로 그냥 가만히 앉아서는 그냥 내주고 달라 하고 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 감사했어요. 마음이 느껴져서 싫은 내색 하나도 하지 않으시고 그렇게 섬겨주셨는데 너무 감사했어요. 저를 존중해 주셔서, 저희들을 존중해 주셔서 저희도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존중해 주면 우리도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또한 누군가가 나를 그렇게 대하지 않는다라고 하더라도 여러분 실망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섬기려 하고 오히려 자기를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주님이 그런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예수님을 닮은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부서장, 위원장, 주간 예배로 헌신하시는 여러분들, 누군가로부터 특별한 대우받지 않아도 여러분 충분히 특별한 존재들이십니다. 다 같이 아멘. <laughs> 그리고 마음껏 부서와 위원회를 마음껏 섬겨주세요. 부탁드립니다. 누가 알아주지 못해도 천국에서 빛날 줄 믿습니다. 천국에서 빛날 거예요. 여러분, 주님이 다 알고 계십니다. 네. 주님이 다 알고 계세요. 사람이 알아주지 않아도, 사람이 특별히 나를 봐주지 않고, 사람이 나를 특별히 평가하지 않고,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해주지 않아도 주님이 다 아십니다. 주님이 다 보고 계십니다. 주님 앞에서 저희들 사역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도 여러분 바로 곁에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특별한 대우를 받지 않아도 주님이 여러분을 소중하게 여기신다라는 사실을 꼭 인식하시기 바랍니다. 특별한 자리 요구할 필요가 전혀 없어요. 왜? 나는 이미 특별한 존재이니까. 이미 특별한 존재로 지음받았고 지금까지 구원받은 삶을 살아가기 때문에 나는 이미 특별한 존재예요. 그러하기에 누군가의 말에 휩쓸리지 마시고, 누군가의 평가에 휩쓸리지 마시고, 누군가의 비교 대상으로 여러분의 가치를 깎지 마시고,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존귀하게 여기시는 그러한 존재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고, 가치 있는 천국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예. 주님이 그걸 여러분들에게 바라실 것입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그렇게 되기를 축원합니다. 아멘.